안녕하세요. 날씨와 생활정보 박유라입니다. 요즘 휴대폰이 갑자기 울리죠. 바로 미세먼지 비상 저감 조치가 내려졌으니 주의하라는 내용의 문자인데요. 그 문자가 무려 닷새째나 오고 있습니다. 공기가 안 좋은 날이 너무나 많은데요. 그런데 얼마나 좋지 않으면 조심하라고 나라에서 문자까지 올까요? 오늘은 미세먼지 경보와 주의보가 내려졌을 때 행동 요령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미세먼지는 먼지에게 여러 가지 오염물질이 엉겨붙어 구성된 것으로 호흡기를 통해 인체에 유입됩니다. 입자가 미세할수록 더 걸러지지 않는데요. 흡입 시 허파꽈리까지 직접 침투해 천식이나 폐질환이 증가하게 되고요. 조기 사망률을 높이게 됩니다. 어린이나 노약자 등의 민감군은 더 큰 영향을 받기 때문에 주의가 필요한데요. 미세먼지 주의보가 내려졌을 땐 어린이나 노약자, 폐질환 및 심장질환자는 실외활동을 자제하고 실내에서 생활하는 것을 권고하고요. 일반인은 장시간 또는 무리한 실외활동을 줄이셔야 합니다. 특히 눈이 아프거나 기침, 목에 통증이 있는 경우는 야외 활동을 자제해야 합니다. 다만 부득이하게 외출이 필요한 경우에는 마스크를 착용하셔야 합니다. 경보 시에는 위의 내용과 함께 다른 항목들을 지켜야 하는데요. 교통량이 많은 지역은 가급적 이동을 하지 않는 것이 좋고요. 유치원이나 초등학교는 실외 수업을 금지 및 수업 단축 또는 휴교를 해야 합니다. 또 공원과 체육시설, 고궁, 터미널, 철도 및 지하철 등을 이용하는 시민에게는 과격한 실외활동 자제를 홍보하게 됩니다. 앞으로는 미세먼지에 황사까지 더해질 텐데 걱정이 너무나 큽니다. 행동요령 잘 숙지하셔서 호흡기 건강을 잘 지키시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날씨와 생활정보였습니다.